현대오피스 A3 접지기 LF-230. 1회 최대 300매를 정확하고 빠르게 접지합니다. 종이 두께에 따른 속도 조절을 할 수 있고 LCD 패널을 통해 에러 확인과 접지 매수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. 3개의 롤러로 접지가 안정적이며 총 7가지 모양의 다양한 접지가 가능합니다. 최대 A3 용지까지 접지할 수 있고 페이퍼 가이드가 용지를 고정시켜 주어 정확한 접지를 할 수 있습니다. 급지판에 접지 모양이 그림으로 인쇄되어 있어 누구나 쉽게 원하는 모양의 접지를 할 수 있습니다. 미세 조절 나사를 이용하여 정밀하게 세팅할 수 있습니다.
현대오피스는 본사 자체 철저한 AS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품질 경영인증 기업입니다. 전국을 1일 생활권으로 통합한 현대오피스는 기계화 및 자동화 시설을 갖추고 배송 포장 과정을 CCTV로 촬영하여 제품의 누락이나 오배송을 원천 차단해 고객님의 안심 구매를 보장합니다.